집사야, 내 똥 보고 놀랐니? 끝에 하얀 게 묻어있어서 기생충인가 싶었지? 걱정 마. 이건 요산이야. 쉽게 말해 고체 오줌이지. 우린 물을 아껴 쓰려고 오줌을 액체가 아니라 이렇게 하얀 덩어리로 싸거든. 즉, 내 똥은 똥과 오줌의 콤보 세트란 말씀이야. 자, 지금부터 건강검진 들어간다. 내 똥이 촉촉한 갈색 로고 형태를 잘 유지하고 있고 냄새가 별로 안 난다. 그럼 백 점 만점이야. 원래 건강한 크레똥은 건조되면 냄새가 거의 안 나거든. 귀뚜라미 먹었을 때만 좀 독할 뿐이지. 하지만 만약 내 똥이 물처럼 퍼지는 설사다? 그럼 너 반성 좀 해야 해. 원인은 크게 다섯 가지야. 첫째, 갑작스런 이사. 좁은 데 있다가 갑자기 운동장 같은 큰 집으로 옮기면 스트레스 받아서 설사해. 둘째, 탈피 직후. 이건 일시적인 거니까 걱정 마. 셋째, 습도 과다. 사육장이 팔십 퍼센트 이상 찜질방 같으면 배탈 나니까 낮엔 오십 퍼센트에서 육십 퍼센트로 좀 말려줘. 넷째는 집사, 네 잘못이야. 슈프 물 조절 실패. 혹시 슈퍼푸드를 물처럼 타줬냐? 아기 땐 일 대 일 점 오 비율이 좋지만 어른이 되면 일 대 일로 꾸덕하게 타줘야 해. 물 많이 넣었다고 아까워하지 말고 가루 더 넣어라. 마지막 다섯째, 위 네 가지를 다 지켰는데도 이 주 넘게 설사하고 살이 쫙쫙 빠진다? 그건 진짜 기생충 문제야. 그땐 지체 말고 내 가장 최근 똥 챙겨서 병원으로 뛰어라. 알겠지? 가끔 내가 유리창에 똥칠을 해놔서 화날 때 있지. 변명하자면 우린 화장실을 따로 안 가려 싸고 나서 돌아다니다 보니 발에 묻는 거라고. 그러니까 내가 똥 밟고 너한테 가기 싫으면 보일 때마다 바로바로 치워라. 참고로 아기 때는 매일매일 싸지만 어른이 되면 일주일에 일 번에서 이 번만 싸도 정상이니까 안 싼다고 억지로 밥 먹이지 마. 어때? 내 똥 하나에도 이렇게 많은 정보가 담겨 있다고. 오늘 내 성적표 상태는 어때? A 학점 맞나?